인천시 남동구 예술회관 야외광장에서 인천시가 이천십칠 년을 보내고 이천십팔 년 새해를 맞이하는 송년제야의 밤 문화축제를 합니다.
이천십칠 년이 이제 가고 이제 내년 이제 멍멍 개띠가 오는 해에 오 우리 인천시 또 온 나라가 다 평화스럽고 온 국민들도 다 건강해서 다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내년은 개년이래, 개년.
역시 애국자야. 역시 애국자야.
제야의_밤 문화축제 행사는 인천시민 누구나 참여해 즐길 수 있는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축제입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온 시민들은 새해 각자의 소망글을 적어봅니다. 어린아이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가족의 소망을 그림으로 그리고 있다.
야, 불러오지 마! 공부는 됐고 게임은 진미입니다. 영 땡땡땡 가라고 썼습니다. 제발 동생 둘이 저 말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태연아 이쪽으로 와. 아니 태연아 저기 반대편으로 가도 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 봐요.
새해 이천십칠 년 안녕. 이천십팔 년 새해 우리 가족 더욱더 행복하게 웃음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시민들은 살기 어렵다고 하면서 소망의 글과 윷놀이로 보는 점, 또 타로 카드로 한 해 운수점을 보는데 사람들이 밤늦게까지 점을 보기 위해 줄서 기다리고 있다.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냐? 제 같은 경우는 지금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맞힌 것 같아요.
나머지 살 인생이 벌써 팔십까지만 이십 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아, 지금 심각해요. 어떻게 다시 또 노가다를, 노가다를 가보려고 해도 할 게 없어.
인천시 중구 적십자봉사단이 매년 나눔 떡국 행사를 한다. 시민들은 떡국을 맛나게 먹고 추위를 이겨내고 있다.
당연한 건 아니야. 그거 닭강정이 공짜니? 아, 나 안 좋을 것 같아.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저는 저거 좋은 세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반 정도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삼십 분 후인 여덟 시부터 또 멋진 시간 함께 준비를 하도록 하는데요. 송년 제야의_밤 문화축제, 우리 또 멋진 시간 여덟 시부터 이거 무대.
우선 그 마음이 끌려가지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봉사하는 재미가 있어서 하는 거예요.
자정이 되었는데 어린아이가 떼쓰지 않고 진지하게 공연을 보는 것이 참 귀여웠다. 이 아이가 나중에 제야의 밤을 어떤 추억으로 기억할까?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뒤에 지금 다른 공연팀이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뭔가 조금 네, 특별한 것이 올라오고 있죠. 제일 회 인천 버스킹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한 굉장히 실력 있는 공연팀입니다. 이번 준비한 공연은 마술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침이 분두처럼 튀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서 제가 노래 부르는데 솔직히 이제 긴장을 좀 많이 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네네네. 네네네.
근데 옆에 친구들이 뭐 요즘 헤어졌나?
네네.
아니 열창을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열창을 해주신 겁니까?
옆에서 열창을 너무 해가지고.
혹시 저희를 알고 열창을 해주신 거예요? 저희를 아시나요?
모르죠.
당연히 모르죠.
우리 엄마 아빠도 저 가수 하는지 몰라요.
혹시, 혹시.
한 해 끝을 알리고 무술년 새해를 여는 축제, 인천 시민들이 다 모인 듯 많은 사람들과 함께 제야의 밤 종소리를 우렁차게 울리며 불꽃축제와.